장타 선수 대 스크린 선수, 스크린 선수 대 장타 선수 간의 혼성 이 대 이 나인홀 대결을 펼칠 예정인데요.
지는 거는 생각을 아직.
필드에서 비거리로 한번 보여드려야겠죠.
와. 야, 잘 쳤다.
잘 쳤다. 와, good shot.
와, nice.
Nice touch. 너무 좋았는데?
됐다, 됐다.
안녕하세요. 오늘은 SKLIKE가 경기도 안성시에 위치한 명문구장 윈체스트 씨씨에 왔습니다. 이곳에서 장타 선수 대 스크린 선수, 스크린 선수 대 장타 선수 간의 혼성 이 대 이 나인홀 대결을 펼칠 예정인데요. 자, SKLIKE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한 분씩 자기소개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지투의 마스코트 이동용 프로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사이가
원래 저랑 이제 좀 친해지면 살짝 거리를 두거든요. 제가 따가워서.
안녕하세요. 지투어에서 활동하고 있는 홍지우 프로입니다.
안녕하세요. 케이피지에이 프로이자 장타 선수로 활동하고 있는 최선입니다. 평균 비거리는 이백육십 정도로 계획하고 치고 있습니다.
진짜?
안녕하세요. 저는 장타 선수로 활동하고 있는 김우진입니다. 저는 야드로는 사백십 야드, 그 정도가 맥시멈이었어요.
와.
정말 이게 신뢰가 될 수 있는데 동용 프로님의 평균 비거리는 한 혹시 어느 정도 나오시는지?
어, 일단 저 개인 최고 비거리부터 말씀드리자면 <laughs> 뒷바람 내리막 포함 삼백구십 미터를 친 기억이 있습니다. 평균은 한 이백오십 정도 된 것 같아요. 죄송합니다.
저도 제 <laughs>
말해! 말해! 말해!
네, 평균은 그래도 한 이백십, 이백십, 이십 밖에 안 된다고 말을 해야 될 것 같아요.
그래도 어떻게 보면 이 승부에 있어가지고 또 진심일 것 같은데 자신 있으신가요?
네.
어, 사실 지는 거는 생각을 아직 못 해봤는데.
야!
<laughs> 아니, 아니.
칠십 퍼센트. 네.
필드에서 비거리로 한번 보여드려야겠죠.
와.
저희한테 코스 공략이란 게 없는 게 장타 선수는 그냥 치면 어프로치.
치면
네.
자, 좋습니다. 벌써부터 이제 신경전이 펼쳐지는 걸 보니 오늘 대결이 정말 기대가 됩니다. 그럼 바로 한번 지금부터 본격적으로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박수 한번 주세요.
대표로 해주세요.
안 내면 진다 가위가위보.
잘했어.
누구 먼저?
먼저 치시죠.
오케이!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샷!
야야야. 킥!
야.
보여줘, 보여줘, 보여줘.
오.
소리가 달라.
필드에서 비거리로 한번 보여드려야겠죠?
야. 그곳은! 그곳은! 샷. 그곳은! 그곳은!
괜찮아요. 가서 치면 돼.
가서 치면 돼요.
가서 치면 돼.
괜찮아요. 네, 괜찮아요. 내가 봤어. 튀는 거 봤어. <laughs> 아니, 어쨌든 페어웨이야.
어쨌든 페어웨이.
다른 홀 페어웨이.
최선 화이팅!
화이팅! 아! 같이 가면 안 되는데?
친구 따라 강남 갑니다. 괜찮아, 괜찮아.
길을 잘못 알려줬어요.
감사합니다. 네.
Good shot.
감사합니다.
Go!
화이팅, 화이팅. 인사.
아, 좋아요. 그곳은! 그곳은!
<laughs> 우리 너무 잘라갔어.
내 건 어딨지?
저 조금 더 내려간 것 같은데
저 일단 보고 올게요.
오 번으로 잘라가겠습니다.
어, 이건 제 공이 아닌데. 어허.
탈출. 넘어가. 그만. 또, 또, 또 왼쪽.
다시 내려간 것 같은데 어떡하지?
한치 stop. Down.
Nice.
감사합니다. Good.
잘 쳤다.
야, 핀 아니다.
와, good shot.
야, nice.
죽인다!
이긴다.
그죠?
Nice.
<laughs> Nice.
와, 야, 터치 뭐야? 야, 주야.
괜찮은데 오늘?
야, 주야. 내가 말했지?
<laughs> 오늘 좋은데?
와, 미쳤다.
<laughs>
야, 잘 쳤다.
와, 잘 쳤다. 가라! Nice!
오케이, 괜찮아. 저기 딱 좋아.
조금 짧은데 nice!
어프로치하기 좋아.
Nice, nice.
잘했다.
감사합니다. 예! 오! 연습 안 해야 되나 봐요. <laughs> 저번 주에 교통사고가 조금 조그맣게 나가지고 연습을 못했어요. 그래서 저는 편하게 칠 생각입니다. <laughs>
믿어라.
마음을 편하게 치는 게.
그런가 봐요.
아, 마커인가요?
Nice. 오케이!
오케이.
<laughs>
오케이. 어. 후, 파했다.
아, 느리네.
Nice.
Nice!
감사합니다.
나 좀 구르긴 하죠, 그래도. 예, 그래도, 그래도.
넣어주세요. 동영 오빠 넣어주세요.
와, bounce 뭐야? 어.
진짜 잘 쳤는데.
진짜 잘 쳤는데. Nice, nice.
Nice!
감사합니다.
아, Nice.
오케이.
Nice.
오버디.
Nice.
Nice.
Good shot!
감사합니다.
야, 야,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와,
아, 감사합니다.
야,
맛있다.
어, 딱 아이피 옆에 떨어졌어요.
그렇죠.
어.
와.
Good shot.
아.
와, 겁나 멀.
좀 본다.
와, good shot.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우와.
그린존. Good shot.
Good shot.
와, good shot. 벽치기.
빰, 빰.
노린 거죠?
와. 그곳은, 그곳은요. 와. 그곳은, 그곳은요.
어디로 갔죠? 공이 안 보이는데요?
그곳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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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곳은요. 우리가 저 노래 쳤던.
괜찮아, 괜찮아.
다행히.
와, 근데
괜찮아, 괜찮아.
소리가 달라.
아이피에서는 몇 정도 나요? 육십이요?
올 때는 방, 보통 상황으로 이제
같이 가자. 근데 신기한 게 뭔지 알아? 몸이 안 풀리면 잘 맞아.
네.
몸이 풀리는 한 사 번 홀에서부터 <laughs> 이제 공
왜 난
오십구 미터고 어차피 그린 되게 느리니까 바로 예.
바로 세우는 느낌.
셋. Not bad. 괜찮아, 괜찮아.
괜찮은 것 같은데.
괜찮아.
어이, 지우야.
우와, 우와.
꼽았다. 아, good shot.
와.
이야, 와.
예. 감사합니다.
나이스.
이렇게.
Nice touch.
야, 이거 좋다, 이거 좋다.
야, good.
Nice on.
<laughs> 감사합니다. 힘!
이야.
힘!
이야.
아,
야!
나이스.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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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나는 한 컵은 그냥 돼 보이, 한, 그러니까 중간까지 한 컵이 타.
중간까지.
어, 끝에 약간 펴지는데, 그러니까 여기서 웅, 슥.
오케이.
그렇지! 한 컵! 그렇지. 그렇지.
Get in!
In!
Get in! 아! 아!
세리머니가 빨랐어요! <laughs> Nice!
아! 들어갈 줄 알았어.
감사합니다. Easy! Let's go!
와, good shot.
오케이.
Nice on.
감사합니다. 오, 좋다,
오케이.
오, 잘 쳤다.
이거. 이거 좋다.
떨어져라.
괜찮다.
다운.
끝에, 근데 핀에 훅바람 있나 보네.
와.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야, nice.
돌아. 아니야, 아니야.
아, 두껍게 들어갔는데?
돌아, 돌아, 돌아. 좋아, 좋아, 좋아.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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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좋아. Go.
오케이. 올라갔다.
아, 돌았다.
Nice!
Nice on. Nice on.
Nice! 이야. Nice!
Nice on.
Nice!
예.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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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Nice!
거의 골프장 구경시켜줬는데, 공을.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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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아, 붙었네. 거기서 다들 뭐 하세요?
아, 핀이 여기 있네. 카메라 감독님의.
아.
<laughs> 감사합니다. 이게 떨어졌어.
Stop.
어,
아.
어. 아, 나 너무, 너무 느리게 봤다.
어, 야. 야, 뭐야? 이거. 야, 이걸 왜 빨라?
큰일 났다. <laughs> 큰일 났다. 어.
자, 이게 또 앞에 두 분이 또 빨랐으니까 또 나는 또 소심해지면 안 되거든요. 소심해지면 안 돼. 과감하게. 과감하게. 힘! 아.
어, 나이스 터치.
오빠 저 한 번만 봐주면 안 돼요?
마무리하겠습니다. 뽑아드릴까요? 흐차.
와, 끝, 한다, 한다.
핀 한 번만 꽂아.
오케이, 오케이.
Nice! 야! Nice! 야!
오케이.
멋있다.
야, 다 됐어.
Let's go.
Let's go! Good shot.
샷.
감사합니다.
오, nice.
이야.
페어웨이. Good shot, 잘 친다.
Good shot, 야.
Good shot.
샷.
와, 와.
와. Good shot.
오,
와.
오. 그곳은 그곳은 아, 걸렸다.
와. 걸렸다. 제 공 저기 산숲에 있을 것 같아. <laughs> 산숲에 어딘가 가면 다람쥐랑 놀고 있을 거예요.
골프가 이런 거지 뭐.
네.
그래도 평지가 여기가 조금 더 평지스럽겠다. 밀렸다. 다운.
세이프, 세이프.
아야. 아야.
프로 오르막 몇 나왔어요?
저 측정기 없어요.
아, 직접.
없어요, 없어요.
어, 힙합이다.
힙합이에요, 힙합.
에.
나이스 터치다. 왼쪽.
아, 괜찮아요.
에. 아, 라이 때문에. 좋아. 좋아. 그렇지.
조금 크겠다.
좋아.
Nice.
어, 이거 붙은 것 같은데? Good shot.
Good shot.
감사합니다.
아, 너무 좋았어.
네, 감사합니다.
아, good aiming.
<laughs>
아까 요쯤에 떨어졌는데, 어, 살아있네요, 살아있어. 잘 간 것 같아요. 오십사 도 터치.
저 가겠습니다. 아, 축구빵 맞. 지호야, 해줘! 근데 내리막 좀 탈 것 같아. 이거 안 잡히고.
나이스 터치.
됐다.
너무 좋았는데?
됐다, 됐다, 됐다!
가자! 가자! 아! 오! 고맙다! 지우야!
아이, 감사합니다. 칠.
나이스!
나이스.
네.
아! 아!
Nice touch, nice touch.
쎄. 연습도 안 하기도 했고 안전하게 치자 했는데 계속 고민이에요. 안전하게 할까?
안전하게.
안전하게? 역시 골프는 편안한 마음으로 <laughs> 쳐야 되나 봐요.
겁나 멀리 가.
제대로 걸렸어.
어, 무서워.
감사합니다.
Let's go!
고.
좋았어! 아깝다.
한 바퀴!